안녕하세요, 알제이티입니다. 먼저 문법은 왜 할까요? 그쵸. 다들 <laughs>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책을 봐야 하는지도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죠. 중학영문법 최고봉은 그쵸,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죠. 근데 많은 어, 질문들의 공통점은 문제만 풀면 되느냐 아니면 모르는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인데요. 좋은 책인 건 알겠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느냐, 그게 궁금한 거죠. 영문법을 공부하는 목적은 원론적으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언어규칙을 공부하는 거겠죠. 하지만 대입이 목적이라면 현실적 목표는 달라지는데요. 그건 바로 좋은 내신 점수와 수능 일 등급이겠죠. 그래야 수시든 정시든 유리해지는 거고요. 우선 고등학교 내신 점수를 잘 받으려면 배점이 높은 변별문항, 특히 어법 문제와 서술형 문제를 잘 풀어내야 하겠고요. 대입 수능에서는 어법 문제는 고작 한 문제이고 틀려도 일 등급이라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독해력이 이렇게 받쳐주지 않으면 수능 일 등급을 따내기가 힘들거든요. 독해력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기본기가 없으면 독해력을 높이는 과정 자체가 어려워지고요. 그래서 기본기를 쌓아야 하는데 그게 바로 단어와 문법과 구문이죠. 하지만 문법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쌓기에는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해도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할 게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이죠. 뭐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중학교 때 단어와 문법만큼은 미리 제대로 해놓으라고 권하는 이유입니다. 거의 모든 문법 서적이나 서술형 서적들이 이 세 가지 경로로 이끌어가죠. 첫째, 개념 파악. 둘째, 개념 이해 확인. 셋째, 실전 문제 풀이. 중학영문법 역시 이런 방식인데요. 다른 문법책보다 문법 풀이 관점에 있어서 더 세부적으로 개념을 나누었고요. 이걸 피에스에스, 즉 문제 해결 능력으로 제시하죠. 그 다음 그 개념이 이해됐는지 주관식형 문제로 묻는 게 practice고요. 그 다음 각 챕터 마지막에 중간 기말고사 대비 문제로 실전풀이 연습을 하게 되죠. 즉 문법을 세부적 항목으로 나누고 각각을 많은 양의 문제로 확인한 다음 실전 문제 풀이로 마무리 짓는 거죠. 다시 말해 여기 책 순서대로 잘만 따라가도 문법은 당연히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엄청 많아서 자그마치 삼천팔백 제. 문제만 풀면 문법이 완성될까요?
여기서 주의점이 있는데요. 특히 어머님들도 아셔야 할 게 문제풀이가 숙제일 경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답지는 이렇게 정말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또 문제를 다 풀었다고 문법의 개념 이해가 정립됐다고 볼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당장 공부한 걸 당장 기계적으로 푼다고 완벽히 이해하고 암기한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반복해서 계속 돌려서 이해하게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대로 이해했는지 practice 문제풀이로 확인하는 건 당연한 필수지만 문제만 복사하든지 어, 연필로 쓰고 지우개로 지우개 해서라도 여러 번 풀 수 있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문제를 푼 걸 다시 확인하고 이해하는 방식도 나쁘지 않겠죠. 또 메타인지 방식으로 개념을 이해했는지 직접 설명해 보는 것도 좋고요. 암기해야 하는 사항은 암기가 됐는지 어, 단어 퀴즈 같은 방식으로 확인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각 챕터별로 핵심 학습 사항과 추천 공부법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렇게 표를 보시면 어떤 건 어순 패턴 파악, 어떤 건 형태 변형과 활용, 어떤 건 의미 암기와 활용, 어떤 건 개념 이해와 활용, 이렇게 네 가지 접근법으로 나눠 봤는데요. 당연하죠. 표는 밑에 설명창에 제 카페로 링크 걸어 놨으니까요. 휴대폰에 이미지 파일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삼천팔백 제 어법 접근 방식표에다가 문법 구조표, 그러니까 거대한 문법 로드맵에 중삼 영문법 삼천팔백 제 목차를 붙여봤는데요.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공부하다 보면 분명 막히는 부분이 나타나죠. 그러다 보면 인강 활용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마더텅 자체 동영상이든 어, 이비에스 강의든 유료 강의가 이렇게 많고요. 어, 물론 학원비보다 싸죠. 또 유튜브에 중학 영문법을 검색을 해보시면 문법 개념을 설명하는 무료 강의도 무척 많죠. 그러니까 모르는 항목을 정확하게 검색어에 넣어보시면 설명을 아주 쉽게 들을 수 있는 시대죠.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먼저 유료 강의는 처음부터 꼼꼼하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인강의 가장 큰 단점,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점과 수동적으로 모든 강좌를 다 따라가는 기계적 공부가 될 수 있다는 게 문제고요. 무료 강의의 경우는 무료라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지금 보고 있는 책이 진도와 어긋나기도 하고 모르는 것만 또 이해 안 되는 것만 딱딱 찾아보기가 어지간해서 쉽지가 않거든요. 또 일관되게 꾸준하게 공부하기도 어렵고요. 하지만 여기서 살짝 고민해 보셔야 할 게 이해가 어려운 부분은 한정적이라는 사실인데요. 일단 아까 어법 접근 방식표인데요. 이게 보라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어순 패턴 파악이죠. 여기서 다들 좀 어려워하고요.
더 구체적으로는 문장의 기초, 수동태, 가정법, 비교구문, 시제, 관계사 등등이죠. 어, 이해가 안 되면 개념 즉 피에스에스와 개념 확인 즉 practice를 계속 순환해서 돌려버리세요. 이해가 될 때까지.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모르는 부분만 핀셋 인강 청취를 하면 더 효율적 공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암기나 문제풀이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하거든요. 그럼 선행교재로 조금이라도 빨리 가는 건 어떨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떤 건 이 학년 건데 삼 학년에 있고 또 똑같은 문법이 그대로 반복되는 경우도 있죠. 어, 이렇게 책이 만들어진 이유는 십이 종 교과서가 각 학년별로 다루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학년별로 겹치기도 하고 어떨 땐 우리 교과서에 없는 게 나오기도 하는 거죠. 다시 말해 이런 상황이라면 중이 교재를 버리고 중삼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렇게 빠뜨리고 넘어가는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모르는 부분만 어차피 다시 확인하면 되긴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문법은 반복이 중요하니까 어차피 빨리 가도 큰 차이가 없다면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늘려나가는 공부가 차라리 더 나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문법은 자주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기본서가 필요한데요. 뭐 까먹었거나 고등학교 내신을 준비할 때도 빠르게 확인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교재가 필요하죠. 그래서 일관성 있는 커리큘럼을 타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다른 문법책을 병행하는 것도 당연히 나쁠 건 없겠죠. 어, 느낌이 살짝 다른 책으로 개념을 다시 한번 더 정립하고 또 문제풀이량까지 늘린다면 정말 좋은 공부법이 되겠죠. 특히 문법책이 학년별로 맞춰서 나오니까 진도에서도 큰 무리도 없고요. 어, 게다가 삼천팔백 제의 경우 워크북도 각 학년별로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팝퀴즈와 중간기말고사 문제를 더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초등 선행교재를 제외하면 판매량 순으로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 그 다음이 능률에서 나온 Grammar Inside, 그 다음에 이비에스 중학 유론영어, 그리고 그래머존, 그 다음에 문제로 마스터하는 중학영문법, 줄여 문마중 등등이 있죠. 다 좋은 책이니까요. 직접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골라보세요. 자, 그럼 어차피 선행인데 고등문법책으로 바로 갈아타는 건 어떨까요? 그래도 되긴 하지만 문법은 암기가 반 이상이 넘습니다. 차근차근 암기해도 토 나올 지경이라는 거죠. 게다가 대다수의 문법책들이 어, 세부적인 암기사항은 중학교 과정에서 이미 암기했을 거라고 가정하죠. 이렇게 명사의 경우 어, 중등 과정에서는 명사 복수형을 꼼꼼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고등과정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걸로 간주하죠. 그러니까 서둘러도 문법을 이해라는 방식으로 처리하기엔 아주 벅찬 암기라는 그 장애물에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게다가 여기 표를 보시면 중삼 삼천팔백 제 수준이 그렇게 낮지 않거든요. 도리어 같은 마더텅인데도 고등영문법 삼천삼백 제로 넘어가도 이렇게 더 공부하는 사항이 늘어나지는 않거든요. 물론 세부적 고등문법 항목이 뭐 몇 개씩 추가될 수는 있겠지만 도리어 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빼는 부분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즉 중삼 삼천팔백 제는 그렇게 만만한 책이 아닙니다. 이 책으로 수능 문법도 가능하거든요. 다시 말해 고등문법을 서두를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중등문법이 완성되면, 그러니까 고등학교 내신 특히 서술형 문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는 수준이라면 고등학교는 문법보다는 구문 내지 독해력 향상 쪽으로 공부 패턴을 옮겨 타야 한다는 겁니다. 수능 변별 문항은 독해력이 결정적 변수니까요. 그럼 중등어법 기초를 쌓았다면 고등학교 영어 공부는 어떤 방향이 돼야 하냐고요? 당연히 천일문 타입의 구문독해, 즉 구문 파악과 독해력 향상 쪽으로 한 축을 형성하시고, 다른 한 축은 해당 고등학교 내신 출제 패턴에 맞춰서, 이건 수업을 제대로 듣다 보면 당연히 알게 되는 거고요. 내신 어법과 서술형 대비에 신경을 더 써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중등어법을 공부해 온 거고요. 특히 서술형 대비 문제가 잔뜩 실린 삼천팔백 제를 공부해 온 거죠. 물론 내신이 빡신 고등학교라면 서술형 전문 교재를 선택해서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보시죠, 위에 카드. 어, 서술형 교재 추천은 여기 영상에서 올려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제 결론을 내볼게요. 중학교 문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고등 내신 어법 문제와 서술형의 키를 쥐고 있기 때문이죠. 내신 없인 대학 가기 정말 힘들어집니다. 게다가 정시로 간다 할지라도 수능 독해의 경우 문법과 같은 기본기가 없으면 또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중등문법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첫째, 어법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 둘째, 암기사항을 다 암기하고 있는가? 셋째, 변형과 응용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가? 넷째, 내신 문제, 특히 서술형 문제를 제대로 푸는가? 다섯째, 구문 독해에 접목이 가능한가? 여섯째, 수능 독해력의 기본기가 되는가? 등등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법은 개념 이해, 암기, 풀이, 반복이 핵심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궁금증이 있으시면 하단부 설명창에 질문 많이 달아주세요. 질문에 답변하다 보면 다음 영상 컨셉 잡는데 무척 도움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은 뭐냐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